안녕하세요. 승현이 큐브입니다. 지금 여기는 핸드폰 보이시죠? 핸드폰으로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일단 제 친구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음, 제가 여기 저장을 어제 해놨거든요. 어, 아까 있었나? 우채원한테 전화를 해보도록 하죠.
어디서 전화해?
재민, 우채원.
채원이한테 왜?
아니, 그냥 다른 사람 폰으로 빌린 거라. 역시나 받지를 않군요. 그럼 다시 다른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지요. 탈다민. 엄마, 나 재민이한테 전화 걸어봐도 돼?
어?
할 말이 있어서 재민이한테. 다시 다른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죠.
지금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There is no answer now. Please call again later.
알겠. 그럼 카톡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가, 아, 저는 카톡보다는 문자를 넣어갖고 문자를 가볼게요. 문자. 지금 문자를 보내었는데 문자 어딨는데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전화 탭에서. 그래서 누군지 아는 네. 해보도록 하죠.
빌리라는 사람이 안 된다 하니 다시 한번 해보면 해볼 수밖에 없죠. 네. 그러면은 전화번호를 떠보도록 하죠. 채원 전화를 전화를 받을지 안 받을지. 전화를 안 받으니까 카톡을 보내보도록 하죠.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일단은 제 이름 말고 다른 다른 걸로 떠보도록 하죠. 제 친, 친구인데 혹시 이걸 따라하는 분들이 있어서 얘기를 해주는데, 이건 제 친구인데 진짜 귀여운 친구예요. 짠, 사진님! 음, 북극봉 귀여워. 귀여워. 응? 응, 응. 진짜 귀엽죠? 완전 귀엽답니다. 채팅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하이, 우, 채원의
도현아, 너 라면 먹는다며.
지금 친구한테 보내드립니다.
소연이 라면 조금 먹을래?
음, 아주 조금. 음, 네, 문자를 안 해갖고 지금 채원이 카톡방에, 제 친구 카톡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다른 친구도 되나? 로 하고 싶어서 제 다른 친구에게 톡을 보내옵니다. 김현서라는 친구인데 걔가 지금 제 친구랑 누구 사귀고 있는 사이거든요. 그래갖고 밖에 방해하면 깨끗할게요. 그렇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도현아.
네. 다른 다 김현서가 나왔는데 김현서가 이렇게 되는 거 보면은 잠깐 어디요? 이렇게 되면 전화 컨텐츠는 망했지만 다른 컨텐츠를 찍어야겠죠. 전화 컨텐츠 대신 예! 하기와기 팝이 네, 리뷰해보도록 하죠. 오, 허기워기 팝잇 아무도 아무도 본 적 없을 텐데 이거 생각보다 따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흔들면은 이렇게 빛이 내요. 신기한 팝잇이죠. 오, 이게 채운 팝잇이어갖고 재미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쓰레기 던져버립니다. 그럼 다른 걸로 한번 해보도록
도현아, 라면 먹어.
나는 라면도 없어. 나는 라면은 라면도 없단 말이야.
테트리스 게임 해보도록 하죠.
라면도 없.
이게
이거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너무나도 먹어야 된다.
엄마, 엄마도 먹을 거야?
화면을 잘 보이게 하고 싶은데, 저도 잘 보이게 하고 싶은데 이게 제일 잘 보이는 거예요.
이건 먹어, 뭐야?
응.
천천히.
이거
끊어, 가면.
왜?
씹고 끊어.
화면에 바르고 다녀.
엄마, 이거 구운 거 맞아?
응.
근데 따뜻하지가 않네.
식었어, 엄마. 아까 계속 불렀는데 국물 주지 아가.
음, 재밌다.
이제 그만 줘.
오, 뭐야? 이거
나가.
뭐야 이게? 요즘 유행하던, 요즘 유행하는 거 맞나요? 테트리스가 진짜 유행하는 건가? 진짜 재밌다고 해도 한번 사봤는데 진짜 재밌는 게 없네요. 그래. 다시 한번 시도. 아빠. 아, 태원이한테 친구 전화번호 물어봐도 돼? 네. 무조건 받는 폰으로 다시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 다시 전화 맵 들어가라.
자기야, 한 젓가락씩 먹어. 자기야, 거, 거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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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들어. 김치랑 빨리 비비지.
자기 왜 나 라면 다 했는데 나 안 불렀어?
아이고, 안 먹을
모르면 제, 제 그냥 해보도록 하죠. 이 소리가 시끄러워지지 마.
음,
저는 이 돈이
나도 먹어버리.
없어버릴 생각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조금만 먹어. 이만큼 먹어.
이 친구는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갖고 무조건 있, 무조건
자기 긴장하네.
왜 내가 해준 돼지갈비찜 안 먹어?
있는 친구한테 해보도록 하죠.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아니, 그거 그거 라면은 음.
기분이 안 좋아.
왜?
안녕하세요.
내가 하신 라면을 김치갈비찜 안 먹어.
음성사.
으 다시 한번 전화.
자기 지금 뭐 하는 거야? 화났어? 벌써부터 똥 떼줘, 똥 떼줘.
아니,
받지도 않는 친구한테 왜 자꾸 전화하냐.
이렇게 있든 없든.
오늘 라면 먹고 아빠랑 한숨 자자. 아빠 졸립다.
싫어, 싫어.
그리고?
응.
아빠 지금 어디 가야 되잖아.
음. 전, 어?
아, 먹을 것도 먹을 것도 없네. 먹을 것도 없어. 아.
나 누구한테 자꾸 전화를 하는 거야?
채원이.
혜원이 안 받는데 그만해.
연결이 되지 않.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보자.
뭘 현서 전화번호 알아가자고?
응.
현서 전화번호 왜? 뭐 물어볼 거 있어?
음, 형도 전화, 형이 그리 물어볼 게 되게 많아. 이놈.
아까 그 얘기 엄마가 아빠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네. 근데 엄마한테.
이거 딱
이렇게 하면 무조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모티콘들을 참. 음. 이모티콘 대결이다.
안 먹을 것처럼 하더니만 겁나 라면 생각 없는 말투로 막 아, 나 안 먹어 이러면서. 응?
왜냐면 국물도.
음, 이모티콘 공격.
국물 내놔.
이러면 무조건 할 수밖에 없죠.
응?
와, 진짜 너야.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전화를 안 받는다.
음. 그 라면에 찬밥이야.
찬밥? 응.
야, 왜 전화를 안 받는데? 다들 전화를 안 받으니? 그때 했던 이비트 페인트.
아빠 이거 먹어야 되는데 숟가락이 없네.
에,
된장 다 써 아직. 왜?
아, 누구?
네.
너 뭐냐 너?
네.